안녕하세요. 한국 코스플레이어 토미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 이번에 리에 creature 모드 코스프레하게 된 코스어 옹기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하나코 코스프레를 한 미우뮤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하나코를 코스프레한 아뮤라고 합니다.
이 코스프레 중요한 포인트는 아무래도 원작의 느낌을 살리기 위한 메이크업, 의상, 표정 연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평소 정화 모습에서는 리에가 순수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. creature 모드에서는 이제 성숙하게 좀 더 변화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그 부분이 가장 조금 매력적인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특히 정화와 creature라는 새로운 개념을 도입해서 색다른 모습의 소녀들을 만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
귀여움과 카리스마가 모두 있는 점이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
앞으로도 더욱더욱 잘 돼가지고 500일, 5000일 계속 승승장구해서 또 봤으면 좋겠어요.
이번 50일 프로모션에 하나코라는 캐릭터를 코스프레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미있었고 앞으로도 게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하나코 코스프레는 이번 지스타에서 만나볼 수 있어요. 그러면 모두 지스타에서 만나요.
이번에 11월 지스타 때도 다 같이 팬분들과 함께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그때도 같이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